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십사 학년도 졸업 축하드립니다.
미디어영상광고학과 졸업생 여러분, 졸업을 축하드립니다. 저는 미디어영상광고학과의 김경환 교수인데요.
사 학년 여러분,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미디어 영상광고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정의철 교수입니다.
코로나로 인해 여러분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해 아쉽군요. 상지대학교에서 사 년 동안 맺은 좋은 인연들을 잘 간직하고 가꿔 나가기 바랍니다. 졸업 이후에도 여러분과 좋은 소식으로 다시 만나게 되길 바랍니다.
대학 졸업은 어떻게 보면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엄격하고 좀 더 냉정한 현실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여러분들이 배운 소통과 설득과 공감의 기술을 최대한 발휘하고 또 연대하고 교류하고 협업하면서 어려움을 헤쳐나가기를 바랍니다.
여러분이 노력하신 만큼 또 사회에서도 여러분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. 또 학교가 여러분을 위해서 항상 그 여러분을 도와주기 위해서 있으니까 여러분이 항상 연락하시고 그 다음에 어려운 일이 있거나 즐거운 일이 있거나 언제든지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여러분하고 사 년 동안 같이 하면서 어, 여러분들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들을 많이 지켜봤습니다. 따라서 사회에 나가더라도 여러분들이 훨씬 더 사회인으로서 활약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우선 미디어영상광고학과 졸업생 여러분
졸업을
여러분의 졸업을
진심으로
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